안녕하세요. 한국공인회계사회 AT 자격 비대면 시험 관련하여 출제 방향 변경 안내를 하기 위해 여러분과 만나 뵙게 된 김혜숙입니다. 반갑습니다. AT 자격 시험이요, 2022년 8월 달부터 전면 비대면으로 실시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 저희가 2022년도에 비대면이 실시가 되면서 계속해서 비대면 응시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8월 달부터는 100% 전면 비대면으로 시험을 응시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과 제가 비대면 시대의 시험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만나보게 될 텐데요. 현재 회계 세무 교육 현장의 패러다임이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그동안의 회계 세무 인력들은 프로그램을 운용하는 능력에 집중해서 길러졌다면 이제는 빅데이터, AI 요런 내용들에 의해서 자동 회계 처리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 결과물을 가지고 분석하고 조회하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회계 세무 인력들이 필요로 한 게 실무 현장입니다. 비대면 AT 자격 시험과 회계 세무 교육 패러다임 변화가 맞물려서 저희는 시험 문제 출제 방향이 어느 정도 실무에 맞게 바뀌어 가야 된다라고 판단이 들고 이에 따라 AT 자격 시험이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8월달 전면 AT 비대면 시험으로 시험 응시를 할 때 시험 출제 방향이 변경이 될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그 내용을 FAT 2급부터 FAT 1급, TAT 2급, TAT 1급까지 어떻게 변경되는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현재 교육 패러다임 변화에 의해서 정보 분석과 조회 능력을 필요로 하는 인력들이 실무 현장에서 필요하다 보니 그에 따른 수행 문제가 여러분께 주어지는 내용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관련된 내용도 같이 살펴볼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AT 자격 시험이 변화가 되면 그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내 눈앞에 올 것인가? 그 시험 문제도 이제 비대면 전면 시행되는 부분에서 반영되는 내용을 같이 변경된 시험 문제로 만나보실 건데요. 이게 100% 변경? 그게 아닙니다. 저희가 기존에 봤던 시험지 그대로 내용이 따라가지면서 문항수와 난이도가 조금 조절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회계와 세무, 교육 패러다임 변화에 맞게 AT 자격시험이 그러한 인재를 배출하기 위해서 판단 능력, 분석 능력을 갖출 수 있는 수행평가 내용을 AT 자격시험을 취득하면 가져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평가를 넣었습니다.
AT 자격시험 비대면 본격화에 의해서 2022년 8월부터 전면 비대면 되는 AT 자격시험, 이제 여러분은 비대면 온라인으로 준비하시게 됩니다. 비대면 온라인 AT 자격시험은요, 여러분이 편안한 공간에서 보안 감독이 이루어지는 게 온라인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온라인 화면에서 답안을 클릭하고 화면을 입력해서 평균 70점 이상을 맞으신다면 합격을 할 수 있는 온라인 시험 환경에 비대면 AT 자격시험이 되는 거죠. 시험 접수를 하시게 되면 전면 비대면이기 때문에 접수에 의해서 초대 메일이 여러분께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그 초대 메일을 받으신 여러분은 수험번호와 이름이 내 건지 확인을 하시고요. 시험 전일 오후 6시까지는 사전 테스트를 반드시 완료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사전 테스트를 해보셔야 마음의 안정감이 생기고요. 사전 테스트를 하면서 온라인상에 이루어지는 문제 하나, 두 개를 해보신다면 그 다음날 시험 보실 때 자신감이 생기셔서 감점 요인이 없게 되니까 반드시 사전 테스트를 해야만 하고요. 사전 테스트가 완료가 되지 않은 수험생은 응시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날 6시까지 당연히 초대 메일에 응하면서 사전 테스트까지 가야만 하고요. 본 테스트는 온라인 시험 응시로 이루어지는 진짜 실전이죠. 여러분이 온라인 화면에서 답안을 확정 지으시고, 이론 같은 경우는 객관식 화면에서 답을 클릭하는 것으로, 실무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에 입력을 하고 나서 뒤에 있는 수행평가 문제에 답을 직접 입력하는 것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비대면 자격 시험에서 AT는 매월 시험을 보게 되기 때문에 빠르게 합격자 발표도 이루어지고요. 만약에 내가 준비가 조금 미흡해서 이번 회차에 불합격을 했다. 그러면 바로 또 접수하셔가지고 그 다음 달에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빠른 합격자 발표와 매월 응시에 의해서 여러분은 경쟁력을 빨리 확보할 수 있는 인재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회계세무 교육 패러다임이 변화가 생겨나고 있는 건 이미 오래된 이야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오래된 이야기 안에 어떤 이야기가 좀 있냐면요. AI, 빅데이터 요런 거에 의해서 자동으로 회계 처리가 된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실무 현장에서 요 자동 회계 처리에 대해서 많이 만나고 있는데요. 실제로 회계 프로그램 운용 능력이 있어야지만 자동 회계 처리된 걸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동안 보셨던 시험을 그대로 가져가시고요. 이제는 수행평가에 의한 판단과 분석 능력을 갖춘 인재로서 거듭나야 되는데요.
이에 따라 AT 자격시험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살펴볼게요. 회계교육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 여러분 있잖아요. 지금 국세청이나 신용카드사에서 여러 가지 자료들이 클라우드 센터에 수집이 됩니다. 은행의 통장, 국세청의 신용카드, 전자세금계산서 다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집계된 자료를 가지고 홈택스 자료를 가지고 저희는 자료를 업로드하게 되는데요. 이 업로드할 때 증빙별 이해도를 가지고 업로드를 해야 되겠죠? 세금계산서, 전자계산서, 현금영수증, 신용카드 등등등이 업로드가 되면서 클라우드에서 빅데이터를 그동안 분석해 놨던 내용들을 자동으로 확인을 하는 기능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에서 회계 처리를 한번 했던 사례가 있다. 그러면 그 거래처에 대한 회계 사례는 이 아이가 빅데이터가 분석해 놓은 자료에 의해서 자동 회계 처리를 자기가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이게 맞나 틀리나 라는 부분들은 저희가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회계랑 세무는 이미 자동화가 됐고 자동 전표 기능에 대해서 판단하고 분석하는 내용들이 필요하고요. 또한 전자신고를 할 때도요. 자가검증 기능, 자동검증 기능, 홈택스 자동검증 기능, 더존 스마트A의 MRI 검증 기능 등에 의해서 어느 정도 오류를 걸러주게 되는데요. 오류가 발견이 됐을 때 우리는 이렇게 자동으로 회계 처리된 내용들을 내가 판단해서 스스로 잘못된 부분들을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 게 현재 회계와 세무 쪽 분야에서 필요로 하는 능력입니다. 따라서 AT 자격시험은 스스로 판단하고 분석할 수 있는 시험 자격증으로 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변화하는 실무에 빠르게 대응하는 AT 자격시험 같이 변화한 내용들 살펴볼 텐데요. 여러분, 저희가 그동안 시험을 보셨을 때 입력 능력 위주로 시험을 봤습니다. 즉, 문제가 주어지면 회계 프로그램에 입력을 해서 그 입력한 내용이 정확히 입력이 됐는지, 정확히 입력이 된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배점을 받아서 합격, 요렇게 했었던 시험 문제를 계속해서 만나보셨었어요. 자, 이제 AT 비대면 자격 시험에서는요, 어떻게 변화가 되냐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에 있었던 내용들 그대로 가지고 오고요. 저희가 판단 능력, 분석 능력이 필요한 내용들을 어떻게 하면 수험생들이 가져갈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연구한 내용들이 현재 지금 시험 문제로 반영이 8월 달부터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입력한 내용을 조회하고 판단하고 분석해서 스스로 생각하는 힘, 생각하여 답안으로 도출할 수 있는 힘, 요걸 길러낼 수 있는 문제들을 AT 자격시험에 출제 방향으로 변형을 좀 넣어놨습니다. 요 내용이 바로 플러스 되는 내용이라서 기존에 공부하셨던 내용들 그대로 가져가시고요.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부분, 요 부분들만 수행평가 부분에서 여러분이 더 연습을 하신다면 충분히 빠른 시간 안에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AT 자격시험은 급수별로 출제 방향을 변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급수별로 어떻게 출제 방향이 변경됐는지 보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시험 봤던 문항수들보다 조금 문항수가 변경이 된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판단 능력, 조회 능력, 분석 능력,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위해서 이러한 평가를 물을 수 있는 수행평가 부분들이 반영이 됐습니다. 자, 이제 FAT 2급부터 TAT 1급까지 순차적으로 변경 전과 변경 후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변경 전, 즉 2022년 6월까지 시험에서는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론 문제 15문제에 30점 배점이 이루어졌고요. 실무 문제는 입력한 내용들이 정확히 입력이 됐느냐라는 부분을 평가의 요소로 둬서 7점 배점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변경된 2022년 8월 시험부터는요, 이론과 실무 입력의 문항수가 약간은 줄었고요. 난이도도 약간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회계정보 조회 분석 수행 능력을 수행할 수 있는 수험생들, 수행할 수 있는 회계세무 인력들을 배출하기 위해서 요 내용의 평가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동안 보셨던 시험지에 그대로 내용을 생각해 보시면서 아, 이론은 15문제에서 10문제로 줄었구나. 그렇지만 배점은 어때요? 똑같이 30점 배점입니다. 자, 그러면 실무 쪽은요. 실무 쪽은 그동안 하셨던 실무 입력 내용을 그대로 입력을 하시는데 문항수가 어느 정도 줄었고요. 난이도도 많이 다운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문항수가 줄고 난이도도 하향 조정이 된 상태에서 앞으로의 회계와 세무 인재들이 필요로 하는 능력이 뭐라 그랬죠? 정보 분석, 조회 능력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회계정보 조회와 회계정보 분석으로 추가가 됐습니다. 그러면 AT 자격시험 8월 전면 비대면 시험에서 70점 배점에 해당하는 거는 내가 앞서 실무 수행과제를 꼼꼼히 꼼꼼히 입력을 한 내용을 토대로 조회하고 분석해서 여기에서 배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앞에서 우리가 6월달 시험까지 이루어졌던 내용대로 열심히 잘 입력을 하신 후에 뒤에서 조회와 판단 능력을 가지고 한 발 한 발 한 발 문제를 풀어 가신다면 여러분은 분명히 평균 70점 이상 또는 고득점을 하셔서 합격하시면서 경쟁력까지 갖추실 수 있는 회계 세무 교육 패러다임에 여러분이 같이 움직이게 되는 시간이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FAT 1급은 어떻게 변화됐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FAT 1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FAT 1급도 이론과 실무에 대한 문항수가 줄고 회계정보 조회와 회계정보 분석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문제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15문제에서 재무회계 기초 10문제, 부가가치세 5문제였던 이 30점 배점이 실제로 이제 바뀌었을 때는 재무회계 기초 7문제와 부가가치세 3문제로 해서 배점은 그대로 30점 배점이 이루어집니다. FAT 문제에서 보신 것처럼 두 급수 다 이론이 5개씩 줄었습니다. 그렇지만 배점은 30점 배점이고요. 실무 역시도 열심히 입력하시는 내용들의 문항수가 조금 줄고 난이도가 하향 조정이 되면서 우리의 조회와 분석 능력을 수행할 수 있는 평가 문제들이 여러분이 입력된 자료를 통해서 조회하고 분석해서 답안을 산출해서 70점 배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TAT 2급은 6월 변경 전까지는 재무회계 8문제, 부가가치세 3문제, 소득세 원천징수 4문제로 30점 배점이 이루어졌던 이론이 재무회계 쪽 부분에 5문제, 부가가치세 2문제, 소득세 원천징수 3문제로 30점 배점 문제로 이루어졌고요. 마찬가지로 회계정보 조회나 분석 수행평가 문제들에 의해서 배점 70점을 받아가시게 되는데, 앞에서 입력하신 회계정보와 부가가치세 관리, 그리고 근로소득 관리 등의 문제들이 여러분이 평가하는 수행평가에 녹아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여기 앞에 입력 안 하고 뒤에 거 수행평가만 할 거예요.
안 되죠. 왜요? 앞에 입력하신 내용을 적재적소에 평가 문제에 넣어놨기 때문에 여러분은 앞에 있는 실무 수행 과제를 충실히 수행하셔야지만 고득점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가가치세 관리의 부가가치세 조회 문제, 회계정보 조회 문제, 근로소득정보 조회 문제에 의해서 70점 배점으로 스스로 판단하고 조회하고 의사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추가가 됐습니다. 자, 이제 TAT 1급도 마찬가지입니다. TAT 1급은 저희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법인세, 법인 조정이 출제가 되죠. 그래서 그동안의 문제에서는 재무회계 파트와 부가가치세 파트와 소득세 파트와 법인세 파트 문제가 총 15문제로서 30점 배점이 이루어졌었는데요. 변경이 되면서 이 문제 수가 재무회계 4문제, 부가가치세 2문제, 소득세 2문제, 법인세 2문제로 해서 30점 배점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앞서 다른 급수와 마찬가지로 정보 조회 문제와 분석 문제에 대한 수행평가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여러분께서 입력하신 거래자료 입력과 법인세 세무조정까지의 내용들을 토대로 요거에 근거한 회계정보, 요거에 근거한 원천징수정보, 요거에 근거한 법인세 정보들을 조회를 해서 7점 배점에 해당하는 실무 쪽 배점을 받으시게 되면 평균 70점, 두 개 합해서 평균 70점이 되면 합격. 그래서 기존의 합격 배점이 이론과 실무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회계 세무 교육 패러다임 변화에 따른 우리가 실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AT가 되기 위해서 이러한 분석 능력이 필요로 하는 우리 AT들이 우리 시험을 합격하고 나면 당연히 실무 현장에서 너무나 반기는 인재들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변경된 시험 문제가 어떻게 되는지 최종적으로 같이 살펴볼 텐데요. 앞서 문항수에서 보셨던 것처럼 기존의 시험 문제를 그대로 우선은 어느 정도 가져갑니다. 그리고 나서 판단 분석 능력 수행평가가 들어갔다라는 거 이제 느낌 오시죠? 자, 그러면 저희 시험지가 어떻게 실무 수행평가, 즉 분석 능력과 조회 능력들을 요하는지 그 내용을 잠시 살펴보시면요. 여러분, 이 부분은 제가 샘플로 문제를 좀 텍스트상으로 좀 넣어봤는데요. 이를테면 여러분, 요 FAT 수준에서는요, 회사 등록을 조회를 해서 관할 세무서의 역삼세무서 조사관에게 국세환급계좌 은행이 어딥니까? 라고 확인 전화가 왔다면 우리 수험생들이 찾아가면서 국세환급금 계좌 은행은요 004 국민은행이에요. 요렇게 답을 할 수 있는지, 자, 요런 부분들은 여러분 실무에서 실제로 세무서 조사관에게 전화가 옵니다. 문제가 있을 때. 그러면 여러분이 자료를 조회해서 분석해서 찾아갈 수 있는 능력을 물어보는 문제죠. 요런 부분의 문제들이 여러분이 앞에서 회사 등록 문제를 풀었다. 그러면 뒤에 가서 요렇게 판단 능력, 의사결정 능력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보여지게 되는 거죠. 또한 여러분 업무용 승용차 등록 너무너무 이슈화되고 있는데요. 업무용 승용차 등록은 업무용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 보험 만료가 언제 돌아오니, 그 차는 무엇이니, 이런 문제들도 이렇게 객관식으로 좀 추가가 됐어요. 앞에서 난이도가 약간 하향 조정되면서 조회 분석 능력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건 뭐냐면 지금 이렇게 객관식 문제들이 실무 수행평가에 FAT는 5문제 정도가 수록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문제 잘 풀면 배점을 잘 받아가실 수 있는 객관식 찬스가 이루어지는 거죠. 또한 여러분께서 수행 과제를 잘 수행하시고 나면 이렇게 여러 가지 과제들에 의해서 재무상태표를 조회하셔서 12월 말 상품권 계정에 잔액은 얼마인지 금액을 입력해 주세요. 요렇게 문제를 묻고 있어요. 그러면 기존의 상품권이라는 장부에 있었던 금액에서 여러분이 문제를 막 수행하면서 풀어낸 과정 중에 상품권 문제들이 수행이 됐겠다. 그러면 그 부분에 관한 조회 능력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조회를 할 때도 친절하게 어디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재무상태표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어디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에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친절하게 조회할 수 있는 상황들도 다 문제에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런 연습을 통해서 현재 회계와 세무교육 패러다임에 같이 능력자로서 올라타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FAT가 실제로 이제 전면 비대면으로 이루어질 때 화면에는 그럼 어떻게 보여집니까? 라는 내용인데요. 여러분 화면에 이렇게 객관식 문제 저희 10문제로 줄었잖아요. 10문제가 이렇게 안착이 됩니다. 다음 중 재무상태표의 자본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이 아닌 것은, 그러면 제가 이 문제를 풀 때 답은 4번이야. 단기매매증권 평가액이야. 요렇게 답을 한다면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돼요. 클릭하게 되면 얘는 1번의 답을 김혜숙이가 체크했구나라고 인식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좌측에 있는 번호들을 보면서 내가 푼 문제와 안 푼 문제를 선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제가 2번 문제를 안 풀었다 그러면 1번과 차별화되게 이렇게 그냥 글씨만 써져 있고 파란 색깔 V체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
자, 또한 실무 문제도요. 그동안 나왔던 빨강색 거래명세서가 그대로 안착이 되면서요. 요 문제를 보고 더존스마트A 프로그램에다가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입력한 내용들에 의해서 여러분은 이렇게 주관식으로 문제를 풀게 되고 그 주관식에 의한 답 12월 말 재무상태표의 비유동부채의 잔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주어지면 그 금액들을 기록을 하게 되고 이 기록한 내용들이 정확히 잘 기록이 됐다면 이렇게 V체크로 확인이 되는 걸 만나보실 수가 있어서 온라인 비대면 시험에서는 여러분이 이렇게 화면에서 직접 클릭과 입력을 통해서 답안을 산출하게 됩니다. 이론 시험은 답안 문항을 클릭해서 답을 산출하시게 되고요. 실무 수행은 거래자료 입력 후에 수행평가를 물어보는 답안에 답안을 입력하시게 되면 이렇게 입력 내용이 들어오게 됩니다. TAT 2급은 어떻게 수행평가가 들어오게 되냐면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예시처럼 부가가치세 관련된 수행평가를 하시게 되면 건물 등 감가상각 취득명세서의 내용이 출제가 된 상황이다. 그러면 그 내용에 대한 수행과제를 잘 입력하고 오셨겠죠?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2기 확정 신고 기간에 건물 등 감가상각 취득명세서를 조회하셔서 감가상각 자산별 공급가액 금액이 올바르지 않은 걸 골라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앞에서 수행평가 문제를 열심히 더존스마트A 프로그램에 입력을 했겠죠? 입력한 내용들에 의해서 건물과 구축물, 기계장치, 차량 운반구, 기타 감가상각 자산들의 금액을 확인해서 이 부분에 대한 답을 산출을 하게 됩니다. 배점도 여러분 TAT 2급이 워낙 문제가 좀 어렵다고들 하셔서 문제 배점이 약한 문제 배점으로 이루어져서 조금씩 노력을 하셔도 점수를 다 받아가실 수 있게 이렇게 배점이 안분이 됐습니다. 근로소득 관리 부분에 대해서도요. 만약에 저희가 인사급여 파트에 급여를 입력을 하셨다. 그러면 이진욱 씨의 7월 급여 자료를 조회해라 라고 이렇게 친절히 조회할 수 있는 메뉴를 주면서 수당 항목 중 식대 비과세 해당 금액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가 입력했던 금액들 중에서 식대에 해당하는 비과세 항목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 또한 이진욱 씨의 7월 급여 자료에서 7월분 급여가 입력이 됐다면 차잉 지급액은 얼마인지 찾아낼 수 있는 능력, 그래서 그 금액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내용이 비대면 온라인 시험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론 문제는 FAT와 마찬가지로 내가 문제를 읽고 해당되는 답에 클릭을 하시면 그 답에 관련된 내용이 V체크가 되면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실무 쪽에 수출신고 필증에 대해서도 화면에 대한 내용과 문제를 입력하시고 나면 이 수출신고 필증에 대한 수출실적 명세서와 관련된 금액을 물어보는 내용의 답안을 산출하시면서 입력을 하시게 됩니다. 따라서 이론시험은 답안 문항을 클릭해서, 실무시험은 수행평가를 다 수행하시고 나서 거래자료 입력 다 입력하시고 나서 수행평가의 답안을 입력하시는 방법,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시험이 만약에 종료가 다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일부러 여러분 보기 좋으시라고 몇 문제를 안 풀어놨어요, 여러분. 그랬더니 요렇게 체크가 안 된 문제들이 있죠. 요건 뭐냐면 안 풀었단 얘기예요. 요렇게 V체크가 된 거는 풀었단 얘기예요, 여러분. 그럼 문항수가 왜 이렇게 많습니까? 이론시험 문제가 10문제인데요. 그 뒤에 문제들은 실무시험 문제가 되는 거죠. 요거에 의해서 시험을 종료하겠습니다. 여기를 여러분이 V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여기 아직 안 푼 거 있으니까 종료 안 할 거야. 그러면 취소 버튼 눌러서 문제 다시 푸시면 되겠고요. 이렇게는 안 하시겠죠. 근데 만약에 내가 너무 모른다 그러면 객관식은 당연히 다 답을 찍더라도 <laughs> 하실 수 있는 거고, 주관식이나 단답형 입력하는 거는 빈난이 있을 수는 있겠죠. 이렇게 최종 답안 제출하시기 전에 시험 종료하시는 걸 여러분이 자의적으로 체크하셔서 확인을 누르셔야 시험이 종료가 돼요. 이렇기 때문에 비대면 전면 시험이 이루어지는 게 매달 응시가 가능하게 돼요. 빠른 채점이 이루어지고요. 여러분은 그 빠른 채점으로 합격 결과를 빨리 알 수 있게 되고요. 여러분 매월 시험이 이루어지니까 혹여 한 번에 안 됐다 그러면 두 번에, 두 번에 안 됐다 그러면 세 번에. 저는 뭘 하더라도 세 번은 도전하는 편입니다. 좀 느리게 가면 어때? 내가 세 번까지는 도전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전 도전을 하는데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AT 자격 시험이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면서 최종적인 답안 산출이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자, 변화에 대응하는 AT 느껴지시나요? 비대면 온라인 AT 자격시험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대면으로 2022년도부터 시험을 볼 수 있었고요. 8월 달부터 전면 비대면이 이루어지면서 시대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회계와 세무 교육 패러다임이 판단 능력과 조회 능력과 분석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인재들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AT 자격시험은 그 분석 능력을 갖춘 AT를 배출하고자 이렇게 시험 출제 방향들이 비대면 시험과 함께 변경이 됐습니다. 여러분이 저와 함께 만나보셨던 이 비대면 온라인 AT 자격시험은 벌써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비대면 온라인 AT 자격시험을 취득하셔서 경쟁력 있는 핵심 인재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공인회계사회 비대면 AT 자격시험 출제 방향 변경과 온라인 시험 방향성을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괜찮으셨나요? 네, 이번 시간 함께 강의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